동맥관은 쉽게 얘기해서 판막이 없습니다. 예, 판막이 없어요. 이런 게 없어. 그래서 심장에서 한번 쏘면은 발가락까지 가는 거예요. 발가락까지. 한 번에 원샷으로. 그러니까 동맥이 만약에 파열이 되잖아요. 예, 그렇게 판막이 없기 때문에 이게 그 바깥으로 피가 분수처럼 솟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혈이 가능한데 막 이런데 동맥 손상이 일어나면 묶으면 되잖아. 그치? 근데 목에 동맥 손상이면 목을 묶어? 그러니까 급소가 되는 거야. 이런 데는. 사타구니 이런 데 묶을 데가 없죠. 그치? 그러니까 묶을 수 있는데 하면은 이제 그 다행히 지혈을 할 수 있지만 이런 뭐 오금이라든가 뭐 이렇게 경동맥이라든가 이런 데 만약에 혈관이 터지잖아. 그러면 이 얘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피가 해가지고. 그럼 지혈을 해야 되는데 지혈을 하는 그 순간에 목을 졸리니까 어차피 죽죠. 동맥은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얘는 심부로 댕깁니다. 심부로, 고래 마냥. 심부로 잠행하면서 댕겨요. 예. 예. 여기 물이면은. 예. 그래서, 그래서 이 동맥은 나름대로 보호를 하는 건데 어쩔 수 없이 얘가 올라올 때가 있어. 예, 그 고래가 이렇게 보면 이제 숨 쉬려고 올라오잖아, 이렇게. 예. 근데 이게 바로 관절부예요, 관절부. 그러니까 관절부에는 동맥이 표층으로 지나가. 그래서 이렇게 만지면 맥이 뜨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데. 손목 관절, 이런데. 경동맥. 예? 죽은 척하고 숨 안 쉬고 있어봐. 그래도 소용없어. 이거다 경동맥 눌러보면 요거는 숨 안 쉬고 있어도 뛰잖아. 그쵸? 그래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터지면 문제가 되는데 외상 아니면은 이제 이런 거 이 안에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있어가지고 수압이 혈압이 높으면은 여기 압력으로 해서 터진다는 겁니다. 동맥이. 그래서 콜레스테롤 이런 게 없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간과된 사실은 뭐예요? 밖에서 누르는 건 왜 얘기를 안 해? 이 안에 콜레스테롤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바깥에서 혈관을 누를 수 있잖아요. 목을 조른다든가 추운데 이렇게 있다든가 화장실에서 이, 이 대변을 딱 해다가 예, 한다든가 외부에서 누르는 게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얘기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자기들도 어떻게 못하니까. 그러나 이제 콜레스테롤이 있고 이런 건 이제 수술도 하고 약도 먹고 하니까 이게 병원 치료가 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정맥은 판막이 있어요. 판막이. 예.
판막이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애가 일로 가면 여기 있는 애가 일로 가고 일로 가고 해서 이제 심장으로 유입이 돼요. 그런데 얘가 예, 판막이 고장 나잖아요. 그럼 얘가 올라갔던 게 다시 내려와. 그럼 여기서 치고 올라왔던 거하고 해서 두 개가 되죠. 그치? 그래서 이 혈관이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정맥은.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정맥류라고 합니다. 정맥류. 정맥류라고 하는 게 그런데 얘가 이 도, 동맥은 관이 두꺼워요. 근데 얘는 얇아. 그래가지고 얘가 이 혈액이 위로 올라갔다가 예, 여기서 판막이 가둬야 되는데 가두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게 되면 여기 계속 쌓이게 되고 그래서 풍선처럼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얘가 터지면은 예, 이 노폐물이 여기 조직 세포를 다 오염시킵니다. 예. 그래서 정맥염이 되는 거예요. 염이. 예, 정맥염이. 그러게 이제 정맥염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끝났어요. 고칠 수가 없어요. 정맥류는 그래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나름대로 뭐 하는데 정맥염은 이제 뭐 다 오염돼 가지고 끝난 거예요. 그래서 얘는 혈관이 튀어나와서 실핏줄처럼 이제 보인단 말이죠. 근데 이게 마사지 받을 때 막 밟고 오르고 올라서 밟고 그러잖아요. 이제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다리가 아프니까 무겁고 아프고 그러니까 예, 스포츠 마사지 받을 때 안 보이면은, 응? 안 보이면은 바지 입고 있을 때 그냥 올라타서 밟고 그래가지고 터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몰라서 그래. 받는 사람도 모르고 하는 사람도 몰라서 예, 사람 죽여놓고도 모르는 거야 서로가. 어. 자, 이, 그래서 이게 마사지 할 때 정맥류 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요. 정맥류 환자가 있으면 절대 마사지를 하면 안 됩니다. 자, 림프는 이, 이게 가늘어요. 관이. 간도 가늘고, 예, 판막이 있어도 이게 무슨 뭐 판막이 고장날 확률보다는, 음, 그러니까 이것도 판막이 고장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고장나는데 여기가 이제 이게 그 혈류량이 약하니까 이게 튀어나오진 않습니다. 정맥류처럼. 정맥류는 이 혈압의 압력에 비해서 얘가 얇은 거예요. 근데 얘는 혈압에 비해서 얇긴 하지만은 이 정도 혈압은 견딜 수 있는 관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처럼 튀어나오지 않게 여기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꽉 차 있는 거. 그래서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직하고 조직액 사이에서 세포에서 나오는 물들이 있잖아요. 예, 조직액이라 그래요, 얘를.
조직액이 이게 이 안으로 유입이 돼서 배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꽉 차 있으니까 들어가질 못하는 거지, 그치? 들어가질 못해요. 세포나 조직이 뭘로 돼 있어? 고기로 돼 있지, 고기. 단백질. 그러니까 단백질을 물에다 놓으면 얘가 커져요, 안 커져요? 삼투압에 의해서. 그러니까 미역을 물에다 놓으면 미역이 커지지, 그치? 예. 그래서 림프 부종 환자는 림프관이 맥, 판, 판막에 의해서 맥히게 되면 주변, 주변에 있는 조직액이 빠져나가질 못해서 이 세포가 요만했던 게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세포가. 그러니까 주변 다리가 이렇게 커지는 거지. 부종이라고 그래, 부종. 부종이 생기는 겁니다. 아침에 자면 발이 붓죠? 그게 림프가 배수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손이 붓고 발이 붓는 것은 잠자는 동안에 근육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붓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돌아다니면 다시 발이 조그매지잖아. 그게 정상인 거예요, 그거는. 아침에 얼굴이 붓고 이렇게 손이 붓는 거는 정상인 거예요. 근육을 안 움직이고 잘 잤다 이런 얘기야. 중간에 깨지 않고. 그래서 밖에 나가서 활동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데 이렇게 판막이 고장났을 때는 부종이 아침에도 부종, 저녁에도 부종 빠져나가지 않죠. 그게 환자라는 거예요. 림프 부종 환자.